용인 현대자동차 지점에 그 지점장님이 3.5톤 냉동탑차가 위탁을 받았다고 하셔서 연락이 와서 이렇게 차 앞에 있는데 오늘 차 확인하고요. 특별히 문제 없으면 아까 출발할 때 말했던 것처럼 매입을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지금 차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. 엔진 지금 체크등이 깜빡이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걸로 보일라나? 나봐. 보이시죠? 여기 깜빡깜빡 거리는 거. 요거는 어쨌든 엔진 그 리더기로 한번 찍어 봐서 어떤 부분에 결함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일단 엔진 소리는 상당히 좋네요. 미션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뒤로 조금만. 지금 차를 미션이 지금 잘 안 들어가네요.
잠깐만 나와봐, 위험하네. 일단 차가 14년식 차가 맞는데 미션이 지금 후진이 잘 안 들어가요. 후진이 잘 안 들어가고, 나와. 지금 여기 보시면 탑이 지금 구멍이 났어요. 구멍이 났고, 일단 제가 올라가서 탑 상태를 한번 볼게요. 지금 안에서 냉동기는 작동을 시켜 놨어요. 지금 요 사진 좀 찍어줘요. 여기 탑 앞부분, 여기 앞부분이랑 밖에 부분을 찍었고, 냉기는 지금 잘 나옵니다. 냉기는 잘 나오고 탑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일반 내장탑이랑 냉동탑은 이렇게 탑 두께가 많은 차이가 있어요. 냉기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께가 엄청 두껍습니다. 한 6cm, 6cm 정도 될 겁니다. 타이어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. 타이어가 뒤에가 거의, 이거는 타이어는 무조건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타이어 상태가 안 좋고, 하부는 연식 대비했을 때 부식은 많이 없어요. 일단 적재한 부식은 많이 없고, 와, 날씨 오늘 진짜 너무 덥네. 보시면 탑 두께하고 한번 보세요. 탑 두께하고 여기 문짝을 잘 봐야 돼요. 이 문짝 같은 데는 부분 부분 수리가 안 되고 교환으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상당합니다. 그래서 이런 문짝은 굉장히 잘 봐야 돼요.
우선 차는 이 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차를 확인해야 되겠지만 일단 뒷 타이어는 모두 갈아야 되고요. 앞 타이어 그리고 top 지금 여기 외부에 구멍 난 부분 그리고 엔진 체크 등까지 모두 지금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보시면 앞 타이어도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엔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차 상태는 판매를 앞둬서 그런지 관리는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판매를 염두에 두고 있어서 그런지 뭐 관리는 좀 부족하게 느껴져요. 아우. 우선 엔진도 보면 가스켓 쪽에 누유가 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약간 오일 자국들이 있죠. 이 부분은 지금 누유가 있다라는 거고요. 또 거의 없네요. 저희가 원래 4월달이었나요? 2월달, 3월달이었나? 2월? 2월인가 3월에 똑같은 연식의 차를 이쪽 용인에서 한 대 매입을 했어요. 그 차도 블로그에 포스팅을 해서 준비는 해놨으니까 위에 보시면 그 포스팅 내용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오케이. 냉기는 상태가 되게 좋아요. 냉기는 지금 잘 되고 있고, 엔진 소리도 굉장히 양호하게 들립니다. 지금 제가 얘기했던 소모품 3개 정도만 수리를 해야 되는 거로 일단 판단이 돼요. 잠깐만. 제가 말씀드렸죠. 여기 이렇게 차 name tag이 있는 거는 사고 없이 큰 사고 없었다는 증거기도 하고요. 여기 제작 연도하고 등록증상의 등록 연월도 비교를 해보면 좋습니다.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이 부분이 name tag이 없는 차량은 탑갈이나 큰 수리가 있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요즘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. 볼트 몇 개죠?
아니, 볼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몇 톤이에요?
3.5톤.
2.5, 3.5 이마이티 모델은 이렇게 볼트 6개인 경우는 3.5, 5개인 경우는 2.5톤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. 냉기를 한번 꺼봤고요. 지금 이 차의 가장 현장에서 확인하기 좀 힘든 부분은 엔진요 체크등 깜빡이는 거하고 그 탑 상태, 탑조 상태는 아따 시끄럽네. 탑 상태는 일단은 거기 저희가 거래하는 업체에 문의를 해서 어느 정도의 수리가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 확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냉동기 뒤에 냉동탑 안에 냉동기 껐습니다. 껐고요. 일단 에어컨이나 차량 상태는 양호한 걸로 보입니다. 제가 얘기했던 부분만 제가 체크를 조금만 더 확인을 하고 현장에서 차량 매입 상담을 최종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덥네요 오늘. 와, 지금 몇 도예요?
지금 34도예요.
죽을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너무 덥습니다. 일단 저 조수석 문짝 좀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좀 벌어졌거든.
여기 보시면 문을 덜 닫았네요. 지금 이 차는 저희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다른 딜러들이 보면 누군가가 와서 이 차를 보면 흔적이 많이 남거든요, 사실. 근데 제가 지금 차를 유심히 봤는데 다른 분은 와서 차를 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현장에 들어가서 이 부분 확인을 하고 최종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쪽 사무실로 끝났나? <laughs> 끝났어. 되나? 그러면 저 사무실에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너무 덥네요, 진짜. 일단 스톱!